왜 이렇게 재밌어서 웃어? 그렇게 재밌어? 가연아. 가연아? 뭐, 뭐해, 뭐해, 넘어진다. <gasps> 세상에. 넘어질 것 같은데. 이봐요, 이봐요. 아이고, 아이고. 넘어진다. 너 뒤로 넘어진다. 어, 내가 너 이럴 줄 알았다. 위험해. 그만. 가연아, 춘식이 안아줘. 춘식이한테 와. 춘식이 안아줘. 춘식이 뽀뽀. 음. 춘식이 뽀뽀 해줘. 춘식이가 뽀뽀해달래.
뽀뽀.
응, 뽀뽀. 뽀뽀. 춘식이가 뽀뽀해달래. 가연아, 뽀뽀. 뽀뽀 할 거야? 가연아, 뽀, 뽀뽀 해줄 거야? 너 신났지? 공주. 빨리 와. 가연아, 춘식이 뽀뽀 안 해줘? 춘식이 뽀뽀, 뽀뽀 해달래, 뽀뽀.
맘.
내 동생이 치면 어떡해. 불쌍한 춘식이. 안 돼, 이거 이제 세울 거야, 엄마. 이거 이렇게 내려오면 위험해. 자, 가연아, 이제 코 자자. 가연이 이제, 가연이 이제 잘 자 해줘. 안녕 해줘. 잘 자.
안녕.
안녕, 잘 자. 누워. 누워. 이제 불 끌 거야. 빠이빠이. 불 꺼진다. 불 빠이빠이. 꺼졌다. 가연이 자자. 자자, 자자. 오, 자자, 우리 애기.